워렌 버핏, 피터 린치 등 주식 대가들은 재무제표를 항상 옆에 끼고 삽니다. 왜일까요?
내가 투자하고 있는 기업의 가치가 증가를 하는지, 기대만큼 기업의 가치가 성장을 못하는지를 이 재무제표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방대한 재무제표 내용을 전부 숙지할 필요도 없고 오직 재무제표의 중요한 항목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15분이면 충분합니다.
카카오가 최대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주가는 갑자기 급등했었죠. 정답은 바로 잉여 현금 흐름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식 투자자는 반드시 재무제표를 항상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재무제표의 모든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 저 양대천 교수와
박세익 전문가 함께합니다.
저희는 투자 전문가 양대천.
박세익입니다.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